안녕하세요. 맛있는글씨 글맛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의 질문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영상으로 설명드릴 건데요. 질문은 바로 이랬습니다. 경우가 없다라는 말에서 경우가 무엇인지 대해 질문하셨어요. 짧지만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아는 경우 없다, 경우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리나 도리, 그리고 놓여있는 조건이나 놓이게 된 형편, 사정 이렇게 나오죠. 1번의 예로는 경우가 아니다 라고 예문이 있고요. 2번의 예로는 만일의 경우라고 예문이 있네요. 그리고 한자로 쓸 경우에는 이렇게 경우, 지경경과 만날 우로 적혀 있습니다. 지경경은 국경할 때 쓰고 땅의 끝, 경계를 말하죠. 만날 우는 천재일우, 천년에 한 번 만나는 기회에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형편이나 사정이 되는 건 알겠는데 이게 왜 사리나 도리라는 뜻이 되었을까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전이 잘못됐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이 말을 사전에 올려질 정도로 잘못 쓰고 있는 거죠. 지난번 쇼츠로 소개해드린 주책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주착이라는 좋은 뜻이 발음이 변해 주책이 되고 없다와 자주 만나면서 주책 없다, 주책 바가지, 주책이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칠칠 맞다도 마찬가지예요. 사용자의 오류로 인해서 말이 변하는 경우인데요. 오늘의 주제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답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경우가 아니라 경위가 맞습니다. 경위가 없다라고 해야 맞는 말인데요. 사자성어에 경위분명이라는 말이 있어요. 여기서 경은 중국의 감숙성 지방에 있는 강 이름이고 위는 중국의 섬서성 지방에 있는 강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두 강이 한 곳에서 만납니다. 예로부터 경강의 물줄기는 깨끗했고 위강의 물은 아주 탁했다고 합니다. 신기한 건 두 줄기의 강이 만나는 곳에서 전혀 섞이지 않고 청수, 맑은 물, 탁수, 흐린 물 이렇게 분명히 나눠져 있었답니다. 실제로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계가 아주 분명한 것을 경위분명이라고 하죠. 즉 경위가 있다는 말은 섞이지 않고 깔끔하다는 것이고요. 경위가 없다라는 말은 모두 섞여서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사리나 도리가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경우가 아니라 경위라고 쓰셔야겠죠. 질문 주시면 짧은 주제로 바로 영상 만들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맛있는글씨 글맛입니다.